조심하세요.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
사람이 많으면 힘도 세.
끊임없는 너.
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주소서.
꽃을 깨고 태어나리.
끝나지 않아.
먼지로 돌아가라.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아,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류! 다들 기다린다고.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돌격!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원하는 걸 드리죠.
햇볕을 쬐어요.
전 괜찮아요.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다들 기다린다고.
본질은 한결같지.
이곳에서 시들길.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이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햇볕을 쬐어요.
원하는 걸 드리죠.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돌격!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멀리 떨어져.
높게 떠오른 자괄. 너희는 물러설 곳이 없다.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